경남FC 랜선 토크 콘서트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남FC 감독 설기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백성동입니다. 안녕하세요. 황일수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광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장혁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감독님께 바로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사위로 삼고 싶은 선수가 있다. 반대로 결혼을 반대하는 선수. 아, 이 선수는 진짜 내 사위로 절대 안 된다.
아직 딸이 어려가지고.
아, 아직 안 된다.
네, 저는 우리 딸을 결혼을 안 시킬 겁니다.
네, 다음은요. 장혁진 선수입니다.
네.
가장 기억에 남는 팬이 있으시면은 혹시 그 이유가 궁금하시다고.
일단 올해 경남에서 많이 팬들 못 만나 뵈가지고 너무 아쉬운데, 저는 안산에 있을 때 항상 응원해 주시는 분이 플레이오프 때도 오셨거든요.
오.
매년 저한테 이제 그 정강이 보호대를 매년 선물로 해주셔가지고.
이야. 경남FC의 뭐 여러 가지를 또 뭐 변화시키셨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뭐 가장 이거는 잘했다라고 생각되시는 게 있다면?
우리 홈 경기 때 숙소라든가 아니면 호텔에서 이렇게 같이 자고 이렇게 경기장 함께 오는 게 아니라 집에서 정장을 입고 경기장 오게 만든 건 그건 잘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저도 유럽에 있을 때 경기를 하러 이제 나가는데 그 와이프가 이렇게 예전 나중에 보니까 사진을 찍은 게 있더라고요. 정장을 입고 나가는데 가족한테 이제 인사를 하고 그때 이제 아들이 한창 이렇게 아빠 한 골 넣어 이러면서 이렇게 뭐 응원을 받고 이렇게 나오는데 그 나가는 모습을 와이프가 사진을 찍었는데 그게 되게 멋있어 보였어요. 네, 저는 어쨌든 우리 선수들이 굉장히 그런 부분에서 관리를 잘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고, 또 그런 것들이 초반에는 좀 부침이 있었지만 결국은 뭐 이런 결과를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내년에 1부 리그에 승격을 할 경우 각자 이 팬분들에게 기쁨을 표할 수 있는 공약이 있다면?
SNS 댓글에 올라오는 것 중에 뽑아서 하겠습니다.
아, 아무 공약을 해도.
네.
코로나가 끝난다면 팬분들이랑 free hug 어디서든 한 5군데에서 free hug를 할 수 있으면 하고 싶어요.
찾아가는 이벤트.
네, 찾아가는 이벤트.
팻말을 들고 계신 아무도 안 오시는.
네, free hug 팻말을 들고 있어요. 안 오시면
팬분들이 원하는 머리 스타일.
네, 삭발도?
삭발도 사실 해봤거든요. 프로 생활할 때 귀여웠어가지고.
그게 인간이 할 소리냐, 이 미친.
나중에 계획이 있어요.
백성동 선수의 생일.
자. 그래도 헷갈릴 수 있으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서 어디입니까?
아, 더워요.
6, 7, 8.
제일 더워요.
제일 덥다. 8. 저는 근접하려고 좀 하는 이상한 있으면
근데 감독님이 알면 조금 감동인 게 뭔데요?
그렇죠.
자신 있으세요?
저는 딱 모르겠는데 감이 왔어요.
이 뭔 개!
헛소리 하지.
자, 정답판 크게 적어주시고요. 정답판 들어주세요. 8월 13일, 8월 14일, 8월 14일. 감독님! 8월 19일 백성 선수 생일 잔치는 내년에 8월 13일 날
아니, 8월 19일 하겠습니다.
8월 19일 날 날짜 바꿔서.
너는 내년에 항상 베스트야.
감독님과 선수들이 아끼는 애장품을 준비해 오셨다고 하는데
훈련 때나 경기 중에 신었던 축구화. 근데 여기는 못 가져왔고요. 전자대회 가져가겠습니다.
뭐 팬분들이 어떤 걸 받는 게 좋아할까 고민했는데 저는 축구화나 착했던 축구화랑
한번 보여주세요.
오, 예쁘다.
제가 이거 많이 안 신었는데
그러니까 사인이 지금 돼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유니폼도 제가 옷 신은 유니폼.
저도 제가 경기 때 신는 축구화를 가지고 왔어요. 사인은 여기서 해드리려고요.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번 시즌 때 입었던 유니폼을 준비했는데 축구화는 감독님께서 너무 큰 것 같아가지고
아, 근데 그 전시하기 딱 좋은데.
제 네, 사인을 해서 제가 따로
사인을 해서.
저는 집에 축구화가 되게 많아요. 네, 신지 못한 축구화. 그러니까 근데 요즘 이제 최신 모델은 아니고 예전에 신지 못했던 새 건데 그거를 사인해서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끝으로 우리 설기현 감독님의 우리 팬들에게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자리를 통해서 이제 팬분들과 이렇게 만남을 갖게 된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요. 사실 이런 자리를 좀 빨리 만들고 싶었는데 또 운동장에서 많은 분들을 뵙지 못한 거에 대해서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앞으로는 좀 더 소통을 많이 해서 더 많이 운동장에 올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내년에는 매 경기 기쁨과 기대와 환호가 될 수 있도록 정말 잘 만들어서 준비를 잘 하겠습니다. 내년에는 진짜 무조건 이뤄낼 수 있도록 할 거고요. 그게 안 된다면은 책임지겠습니다. 항상 오래 해주셨던 것처럼 지지해 주시면은 계속 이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자연스럽게 박수가 나오네요. 네, 말씀 드렸는데 지금까지 경남FC 랜선 토크콘서트 함께 하셨습니다.
네, 진짜 잘하는.
마지막으로 함께 하신 분들이 원하시는 대답을 저희가 좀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구호를 준비했습니다, 감독님. 경남FC 1부 감독님께서 외쳐주시면 우리 선수분들께서 가자! 간다! 이렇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경남FC 1부!
가자! 간다! 자, 오늘 경남FC 랜선 토크콘서트 여기까지 함께 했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진우
유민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